안녕하세요. 자극 없는 무자극 채널, 흥분 없는 불감증 채널, 재미도 없는 노잼 채널, 유튜브에서 살아남기 힘든 산무 채널이지만 그래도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기즈모입니다. 거의 유튜브 업계 킨포크예요. 어, 힐링 채널이죠. 자, 오늘은 한 브랜드의 모든 오디오, 모든 라인업을 싹 훑어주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번에 뱅앤올룹슨하고 마샬을 했었죠. 뭐 반응은 뭐, 뭐 그럭저럭 뭐 나쁘지 않았는데 뭐 그것보다 제가 재밌어서 <laughs> 계속 이 특집은 이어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일반인들에게는 좀 생소한 오디오일 수도 있는 업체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의 브리온 베가라는 오디오 업체입니다. 음, 사실 뭐 브리온 베가는 오디오 전문 업체는 아니에요. 전자 전문 업체예요. 전자회사예요. 티비도 만들었었고. 근데 이 이탈리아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디자인으로 유명한 나라죠. 디자인에 뭐 목숨을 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이탈리아 브랜드로 유명한 거는 뭐 자동차 회사 유명하죠. 마세라티, 페라리, 람보르기니, 그리고 두카티 같은 어 뭐 자동차나 오토바이 업체가 유명하고, 또 스메그라는 냉장고, 이것도 디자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드롱기라는 에스프레소 머신, 이것도 뭐 디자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커피 메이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성능은 모르겠고 디자인만 보고 구입하고 싶도록 제품을 만드는 나라죠. 자, 이탈리아 오디오 업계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소너스 파베르랑 유니슨 리서치 등이 생각나는데, 오늘 소개하는 브리온베가는 전문 오디오 회사라기보다는 전자회사이기 때문에 뭐 하이파이 브랜드가 아닌 디자인에 더 신경을 쓴 그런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질을 위해서라면 좋은 대안은 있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브리온 베가는 디자인적으로 정말 독특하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 인테리어 장식품, 인테리어 어떤 오브제를 샀는데 거기서 소리가 나온다, 이런 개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제품마다 디자이너가 전부 다르거나 디자이너끼리 협업을 한 경우도 있고요. 실제 이 디자이너들이, 이 디자인 업계 사람들은 이름만 들어도 다 알만한 그런 뭐 전설적인 디자이너들이 디자인한 제품들이에요. 음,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산업 디자이너들이 모두 거쳐간 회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오디오가 디자인 박물관에 영구 소장될 정도로 기념비적인 디자인 제품을 만들어냈죠. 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섯 가지인데요. 현대적 오디오라기보다는 브리온베가가 과거에 디자인했던 오디오들을 다시 내놓은 복원판에 가까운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접근할 수 있는 뭐 몇십만 원대 제품부터 그림의 떡에 가까운 몇천만 원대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말고 즐겁게 보세요. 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브리온베가 티에스 디 플러스 S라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오십팔만 원대입니다. 어, 요거는 라디오 베가라고도 하고요. 뭐 라디오 큐브라고도 해요. 그런데 이 제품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디자인이 됐고요. 이 제품 디자이너가 훗날 아이비엠의 그 전설적인 노트북인 싱크패드를 처음 디자인했던 리차드 사퍼가 디자인에 참여한 제품입니다. 뭐 디자인을 배운 분들에게는 정말 유명한 디자이너죠. 어, 그 사람이 만든 라디오 오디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clock 라디오라고 해서 시계 겸, 음, 에프엠 라디오가 주 목적인 제품이고요. 실제로 처음 만들었을 때도 라디오랑 시계 기능이 들어간 제품이었죠. 지금 나온, 어, 새로 나온 복원판은 블루투스 기능이 추가적으로 들어갔어요. 네모난 큐브가 두 개 겹쳐진 디자인인데요. 이렇게 닫혀 있다가 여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겉 재질은 에이비에스 재질에 유광 코팅을 했고요. 비비드한 컬러가 아주 매력적인 제품이죠. 요즘 유행하는 이 인테리어 자-, 장르가 mid-century modern 인테리어라고 하는데 이런 인테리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mid-century modern 디자인이 그 인테리어가 뭐냐면 이런 철제 요런 거, 요런 게 많이 드러나는 디자인이고, 좀 색깔도 과감한 비비드 컬러나 이런 것도 자주 쓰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데 하나 딱 놔두면 뭐 인테리어에 아주 핵심적인 오브제가 될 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 왼쪽에 사 인치 플레인지 유닛이 보이고요. 유닛 출력은 구 와트입니다. 오른쪽은 엘시디 상태 표시창이 있고요. 여러 개의 노브와 볼륨 스위치 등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게 웃는 입처럼 보이는 볼륨 게이지가 보이는데 이거 굉장히 귀여운 디자인이죠. 배터리는 내장되어 있고요. 완충 시에 여섯 시간 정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이게 밀폐형 설계로 사실 좀 소리가 단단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앰프 힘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약간 좀 뭐 뭐랄까 강, 강한 소리가 나진 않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무려 천구백육십 년대 이런 디자인을 했고 그 원형이 거의 그대로 복원됐다는 점에서 기념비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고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위가 올라와서 손잡이도 있어요. 손잡이도 있으니 이거 뭐 들고 다니거나 뭐 학교나 회사 갈 때 들고 가거나 아니면 캠핑에 <laughs> 들고 갈 수도 있겠죠. 어, 거기다 놀랍지만 리모컨까지, 예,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 오십 주년 기념판이 또 출시 예정이라고 해요. 자, 두 번째 모델은 브리온베가 웨어잇이라는 모델입니다. 음, 이거 라디오처럼 생겼죠. 근데 라디오 기능은 없어요. 자, 모델 넘버는 티에스 이일칠이고요. 가격은 이십구만 원대입니다. 그냥 라디오 기능 없이 블루투스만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자, 패키지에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핸드백처럼 아니면 허리에 차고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겠죠. 이거 허리에 차면 좋을 것 같아요. 허리에 찰 수 있도록 뒤에 허리띠 끈도 있습니다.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등산 갈 때 좋겠네요. 자, 당연히 배터리 들어있고요. 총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스물네 시간 재생이 가능해요. 스펙상은 뭐 실제는 그렇게 안 됩니다.
어, 또 급할 때는 뒤에 유에스비 스마트 충전 포트가 있어서 어, 보조 배터리 대신 쓸 수가 있어요. 음, 보조 배터리인 줄 알고 사왔다면 되겠네요. 또 마이크가 내장돼 있어서 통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내부에는 삼 점 삼 와트급 듀얼 스피커가 내장돼 있고 총 육 점 육 와트급의 뭐 크기에 비해서는 뭐 괜찮은 출력이에요. 추가적으로 passive 라디에이터가 또 내장돼 있어서 베이스를 좀 보강을 해줍니다. 소리는 이 브리온베가 여기 소형 제품이 세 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좋아요. 고음, 중음, 저음의 밸런스가 비교적 좋은 편이고요. 그냥 음질을 보고 음질 들으려고 사도 될 정도의 제품입니다. 아쉬운 점은 마이크로 유에스비 충전 방식을 택하고 있다는 점 정도예요. 또 뭐 옛날 제품은 뭐 배터리도 없었으니까 그거보다 훨씬 편하죠. 자, 소형 제품 중에 마지막은 라디오 크라타시리오라는 제품인데요. 모델 넘버는 알알 삼이칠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원대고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처음 디자인된 제품인데 고층 빌딩을 모티브로 디자인됐다고 해요. 마르코 자누소라는 디자이너가 디자인했어요. 이 디자인부터 굉장히 유니크하죠. 자, 디자인을 보면 측면에 여러 가지 typo가 있고 빨간 불빛이 나오는데 현재 에프엠 라디오 주파수를 표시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주파수를 맞추면 이 빨간 불빛이 이동을 하죠. 꼭 엘리베이터 같은 느낌이에요. 자, 기능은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통한 엠피쓰리 파일 재생과 에프엠 라디오를 지원을 해요. 또 헤드폰 아웃과 line in 단자도 있습니다. 그 밖에 알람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만 이거는 디자인 오브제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리도 그냥 뭐 라디오 소리입니다. 어, 근데 이것도 리모컨을 제공을 해요. 어, 고맙네요. 자, 이번에는 대형 제품입니다. 이거 테이블 위에 도저히 올릴 수가 없어서 그냥 따로 촬영을 했어요. 이해해 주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죠? 굉장히 유니크한 아주 흐뭇한 디자인의 오디오입니다. 이거는 브리온베가 rr 이이육 라디오 포토그라포라는 모델입니다. 이제부터 가격은 확 올라가요. 가격은 색상마다 다른데요. 하얀색은 천오백구십만 원, 지금 리뷰하고 있는 오렌지는 천칠백구십만 원, 레드는 천팔백구십만 원, walnut과 블루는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이게 처음 우리나라 들어왔을 땐 가격이 한 천에서 천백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최근 오디오 가격이 전반적으로 오르고 있죠. 처음 출시됐던 것보다 한 오백만 원 정도 가격이 오, 오른 것 같아요. 지금만 오른 게 아니라 또 유월 달에 다시 또 오른대요, 값이. 어, 무서워요. 자, 일단 디자인을 보면 정말 흐뭇하고 구입하고 싶은 욕구가 샘솟는 제품입니다. 이게 실제 보면 정말 정말 귀여워요. 마치 웃는 눈처럼 보이는 이 레벨 미터가 굉장히 뭐 흐뭇해지는 디자인이죠. 자, 천구백육십 년대 생산된 알알 일이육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했고요. 원래 이 제품은 처음에 생산된 오리지널 제품이 이 수집가들에 의해서 아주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어요. 정말 뭐 누가 소유했던 특별판 같은 거는 몇만 불, 몇십만 불까지 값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복원판에 나오면서 저렴한, <laughs> 저렴하긴 좀 그렇지만 천만 원대 가격에 구입할 수 있게 된 거죠. 음, 데이비드 보위를 비롯해서 뭐 유명인들이, 해외 유명 뮤지션들이 많이 소유했다고 하고요. 이 복원판이 생산되면서 한국에도 나오면서 국내에도 연예인들이 뭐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이 막 구입해서 뭐 구입하려는 사람들로 줄을 선 제품이라고 해요. 이 제품 특징은 뭐 딴 거 없습니다. 오디오 역사상 가장 독창적이고 독보적인 디자인이고 그냥 뭐 대체할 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음, 이 제품은 또 이탈리아에서 직접 만들어지는 made in Italia 제품이고요. 그냥, 그냥 바라만 봐도 흐뭇해요. 어, 실제 보면 정말 카드 긁고 싶습니다. 음, 제 카드값 한도가 거기까지 안 되는 게 다행이에요. 자, 제품 재질은 목재로 이루어져 있는데 코팅을 잘 해놔서 그냥 멀리서 보면 철제로 보입니다. 재밌는 점은 이 양옆에 달린 스피커를 옆에 이렇게 그대로 두고 길게 놓고 써도 되고 위로 쌓아도 됩니다. 다만 스피커를 위로 쌓아놨을 때는 턴테이블을 쓸 수는 없어요. 자, 턴테이블은 꽤 신경을 써서 만들었는데요. 전문 턴테이블 업체인 프로젝트 오디오 턴테이블과 오토폰 카트리지를 썼어요. 그래서 오리지널 제품보다 오히려 음악적으로는 좀 더 보강을 했죠. 바닥에는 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간편하고요. 알씨에이 입력이 뒤편에 있어서 블루투스 리시버나 다른 씨디 플레이어 등을 연결해도 됩니다. 자, 디자인만 보고 사는 제품이라고 해서 소리는 사실 전혀 기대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상외로 또 괜찮았어요. 소리가 깊이가 좀 있으면서 해상력도 어느 정도 있어서 디자인용으로 사는 제품이지만 음악을 듣는 즐거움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물론 동가격대의 하이파이 오디오와 비교하란 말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음질적으로 그냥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는 된다는 거죠. 디자인 보고 놀라고 또 가격 보고 이렇게 절망할 수는 있지만 사실 뭐 요즘 인테리어 하면서 오천만 원, 일억 가까이 쓰는 집도 있잖아요. 근데 그냥 하얀 도화지 같은 집에 이 오디오 하나만 놔두면 인테리어는 거기서 끝입니다. 어, 들어오는 사람 그냥 그 오디오가 뭔지 그것만 궁금해해요. 그리고 이사 갈 때도 이거는 가져갈 수 있죠. 인테리어는 뜯어갈 수 없지만 또 자식에게 물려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구입하는 게 아니라 뭐 수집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단점은 중고로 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어떻게 중고로 팔 수 있어요? 불가능하죠.
자, 마지막 제품은 알알 이삼일 토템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만 원대입니다. 가격이 더 올라왔죠. 자, 이 제품은 브리온베가가 음질에 대한 편견을 깨기 위해서 음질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쓴 모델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 이런 큐브 디자인, 이런 자신들의 정체성은 잃지 않으면서도 음질을 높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브리온베가 제품 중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음질을 가진 제품입니다. 다만 이게 일체형 디자인 오디오라는 것은 감안해야 되죠. 이거 하이파이랑 비교하면 안 돼요. 하지만 이제 실제 들어보면 상당히 음장감 있고 존재감 있는 음악을 들려줘요. 유닛 구성은 왼쪽 오른쪽 각각 우퍼 한 개, 미드우퍼 한 개, 트위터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백이십오 와트 듀얼 채널 총 이백오십 와트 앰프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테레오감도 살짝 있어서 음악 감상용으로 쓰기 좋습니다. 턴테이블은 오토폰 카트리지에 프로젝트 오디오 턴테이블 내장되어 있고요. 라디오와 디에이비도 지원 가능합니다. 자, 이 제품 디자인은 마리오 벨리니라는 산업 디자이너가 했는데 이게 좀 마피아 이름 같기도 하죠. 좀 비밀을 좀 좋아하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평소에는 그냥 네모난 상자 같진 않아요. 딱 보면 그냥 조각품 같아요. 무슨 설치미술 같은 거 이렇게 보이다가 음악을 들을 때 날개를 펴면 이게 스피커가 나타나는데 어, 이게 상당히 존재감이 있어요. 무게도 사십 킬로그램이 넘어서 묵직하고요. 위압감이 있어서 이게 사실 좀 미니멀한 인테리어에서는 알알 이이육만큼의 이런 존재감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자, 스피커를 펼치면 아래쪽에 턴테이블 수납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이 조작부가 굉장히 멋져요. 아날로그적인 시대에 만든 디지털 느낌의 조작부라고 할까요? 뭐 엘시디 창에 이 글자가 나타나는 방식도 굉장히 신선하고요. 디지털로 구현한 레벨 미터도 상당히 감각적입니다. 음, 버튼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좀 뭐랄까 아날로그적인 조형미가 좀 있어요. 그리고 터치가 아닌데 살짝만 눌러도 반응하는 방식도 좀 신기하고요. 자, 그래서 음질도 어느 정도 뭐 수준급 이상이고 조작 방식도 굉장히 좀 레트로하고 디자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감성이 넘치는 제품입니다. 음, 참고로 알씨에이 연결 제공하기 때문에 블루투스나 추가 씨디 플레이어도 연결할 수 있죠. 자, 오늘은 브리온베가의 오디오를 한번 훑어드렸는데요. 뭐, 뭐 이거는 실제 구입할 생각이 없어도 그냥 뭐 어디 전시회에서 이런 제품을 전시를 한 걸 봐도 그냥 돈 내고 입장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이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정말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인 제품들이었고요. 자, 하지만 브리온베가 웨어잇, 이거는 실제 음질도 음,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휴대용 스피커나 뭐 캠핑용 스피커 있다면 뭐 구입해도 저는 추천드리고요. 특히 알알 이이육 같은 경우는 돈만 있다면 정말 긁고 싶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아, 이거 빨리 다 돌려보내야겠어요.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